전도부인 때 나주 공산교회를 처음 확장 주일학교부터 해가지고 교회를 처음 세웠다는 기록이 나와가지고 2021년도가 3년 전에 저희 작은 아버님 설립자의 세 번째 아들이 100주년 기념교회 가서 광주 샘물교회 지금 원로 목사인데 지금 94세 됐는데 건강하십니다. 군목을 오래 하셔가지고 건강하셔서 그 교회 가서 설교를 하신 적이 있어요. 근데 그 기록에도 보면은 그 교회도 공산교회 100주년사 책에 저희 할머니에 대한 기록들이 있어서 그 기록들을 여기에 책에다 같이 이렇게 그 책에서 나온 기록들을 여기다 같이
아, 그래요? 예. 예. 그 동산교회 백년사에서는 그건 누가 발견한 거예요?
거기 이제 구전으로 내려온 것 중에서 좌씨 전도부인이니까 좌씨가 별로 없잖아요.
예. 예. 아.
그런데 또 다행히게도 그 옆면에 저희 아버님이 저 고등학교 때 중학교 3학년부터 고등학교 대학까지 그 나주군 반남면 대안교에서 또 시무를 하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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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거기 있던 장로님 딸이 공산교회를 시집간 친구가 있어요.
예.
그 좌씨 전도부인 찾다가 이제 저희 할머니를 찾아가지고 이렇게 마주쳐가지고 그 확인이 된 사실을 공산교회 백년사에서 이렇게 써놨습니다.
예. 아. 예. 아. 예. 귀한 기록이네. 또 귀한 또 자료네. 예.
그런 자료들을 보니까 그 자료에 보니까 또 그때 당시에 전도부인에 대한 그 기록들을 또 역사적으로 써놓으신 분들이 있고 그래서 그런 자료들을 배경으로 이 현재 이렇게까지의 내역들을 이렇게 기록을 해봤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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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를 들자면 장흥읍교회에서 이제 갈라나왔던 장흥중앙교회 110년사를 보니까 거기 당회록에 보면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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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좌추선 전도부인인데 이제 전도사 부인으로 오니까 거기를 집사로 세운 기록이라든가 그게 당회록에 다 나오더라고요.
예. 예.
그 뒤에 그 다음에 저희 아버님 이름을 박환규라고 지금은 써요.
예. 예.
그때는 박한귀라고 썼더라고요.
예.
귀로 쓰고 박금귀를 선교사님이 오셔가지고 초학문답을 해서 상으로 성경책을 줬다 하는 기록도 나와요.
예. 아. 예.
당회록에. 그래서 그것도 찾았고요.
예. 예.
제가 찾은 것 중에서 가장 귀한 것은 저희 할아버님이 일제시대 형사
예. 예.
그 판결을 받아서 1년 6개월 형을 받았던 재판문 원본이 국가기록원에 가서 찾았습니다.
예. 예. 아, 그랬어요? 예.
이게 지금 그 기록인데요. 이 기록을 보면 독립운동 관련 판결문 해가지고 여기에 박병근 치안유지법 위반 해가지고 1년 6개월 형에 처한다고 하는데 여기 일본어로 재판서 원본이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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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다음에 일본어로 판사들이 조선 총독부 재판장 판사 해가지고 여기다 사인까지 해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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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배석 판사까지.
예.
이것을 또 우리 국가기록을 한국말로 이렇게 번역을 또 다 해줬습니다.
예.
이런 기록을 찾아서 이런 책도 자료를 첨부하고, 그래서 이제
예. 예. 예.
이런 역사적인 배경들을 찾았고, 또 하나는 장흥읍교회 헌당식 했던 기사가 소화 11년 1935년도 동아일보 10월 17일자 기사에 나와 있는 것을 제가 동아일보 아카이브에서 찾았어요.
예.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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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가지고 이것을 지금 확대해 놓은 기사인데요.
예. 예.
아카이브 찾아갖고 이걸 또 이렇게 번역판이 나와서 이걸 여기다 한국말로 옮겨놨습니다.
예. 예. 예.
예, 거기 보면
아이, 참. 예. 예.
장흥 야소교회 예배당 헌당식 해갔던 기사를 여기 찾았습니다.
음. 그러니까, 참.
동아일보에서 이런 기록들을 찾아서 한번 같이 연대별로
아, 예. 예. 예.
해서 기록을 한번 해봤습니다. <laughs>